자, 물상타로의 타로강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이 타로의 그 타로를 공부하실 때 어떤 식으로 자기만의 그 방법을 가지고 개성 있게 이 타로를 공부하고 계신지 여쭤보고 싶고요. 예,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시작을 할 때는 뭐 타로 키워드를 가지고 열심히 공부합니다. 당연히 열심히 키워드를 가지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, 저 또한 그랬고, 근데 오랫동안 공부를 하다 보면 이 키워드는 좀 많이 막히더라고요. 막히고, 이 어떤 그 다음으로 이렇게 그 스토리텔링 하는 그 단계에서도 내가 이렇게 물론 뭐 다양하게 설명을 하면 뭐 되겠지만 조금 풍부하지 않는 그런 걸 많이 느꼈기 때문에 저도 조금 이런 키워드 방식이 아니라 저 나름대로 어떤 방법을 만들다 보니까 물상타로라는 그 닉네임을 달고 어떤 제목을 달고 제목으로서 또 이렇게 항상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요. 이 타로 한 장 한 장 속에는 뭐 기본적 어떤 의미가 있겠지만 그 의미보다는 우리 내담자들의 어떤 질문, 또 그 피드백이라든지 내담자의 그 질문을 통해서 얻어진 정보, 이런 데에서 우리는 더 카드의 의미를 찾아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냥 타로가 한 장이 지닌 이 한 장 속의 카드는 그냥 종이일 뿐입니다. 종이 속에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을 뿐이고 그냥 뭐 의미 없습니다. 그냥 한 장. 아무런 의미가 있고, 여기에는 반드시 질문이라는 게 들어갔을 때 에너지가 강해지죠. 그래서 질문을 어떻게 잘 만들어서 타로를 스프레드 저기 뭐랄까요, 뽑냐에 따라서 내용이 많이 달라지고요. 질문이 없다면 78장의 카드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이 그 카드를 바라보는 어떤 다양한 시각, 또 이런 관점, 이런 부분을 잘 우리는 정리를 해야 되고, 또 그 어떤 시각과 장점, 관점을 이 카드 속에 투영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. 어쨌든 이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물상으로 전환을 하면서 이 카드에 대해서 좀 상당히 연구를 하고 또 임상을 내고 있고, 질문을 받아본 다음에 질문 속에 그 질문의 내용을 어떤 식으로 대입을 시킬지 이렇게 연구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한가다 보니까 이 키워드 방식으로 할 때는 그냥 타로를 딱 펼쳐지는 순간 키워드가 머리 뇌에서 0.1초 만에 떠올랐다면 그런 부분을 하나씩 없애고 지금은 그림을 딱 자연에 맞춰가는 거죠. 그 질문의 내용을 자연 속에 투영을 시켜서 결국은 이 물상이라는 이런 뭐랄까요, 자연 속의 그림을 만들어낸다는 거죠. 그래서 이 그림 자체도 78장 자체가 자연을 형상화한 내용을 위해서 만들어진 카드이기 때문에 이런 질문 속의 내용을 얼마만큼 내가 자연에다가 맞춰가냐. 결국은 78장 안에는 사원소가 있기 때문에 지수화풍을 얼마만큼 질문의 맥락에 의거하여 여기다가 잘 풀어가냐에 따라서 그 질문한 내용하고 합의될 때 그 내용의 어떤 내가 내담자 분한테 정확하게 답을 줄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어떤 키워드의 어떤 정답보다는 내가 내 나름대로의 내 방식대로 타로를 보는 그런 관점을 만들어야 됩니다. 어떤 통찰력도 많이 물론 필요하겠지만 질문을 얼마만큼 잘 만들어가냐에 따라서 또 질문 속에 답이 있고, 또 타로는 숨은 그림 찾기다라고 항상 말씀드리죠. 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그 그림 한 장의 카드에 질문이 여기에 딱 들어갔을 때는 이 카드는 살아있는 카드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살아있는 카드를 만들어내려면 그만큼 질문이 중요한 거고, 그냥 우리 물상적으로 봤을 때도 이 자연의 형상을 우리가 형상화하는 게 물상이죠. 그냥 한 사람이 산에서 그냥 간단하게 뭐 지팡이를 들고 보찜 하나 들고 태양이 뜨는, 지금 태양이 뜨는 태양을 등지고 어떤 위험한 어떤 낭떠러지에 위에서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이런 형상이죠. 그럼 주변은 이 설산으로 보이는, 이게 이제 겨울에, 설산은 겨울이죠. 그만큼 설산의 어떤 뾰족뾰족한 거는 위험한 그런 현재 상황을 표현할 수도 있는 거고, 또 이런 사람들은 어떤 자유를 원하는 사람이, 그리고 이 지금 바보카드가 바라보는 시선은 하늘이겠죠. 왜 하늘하고 이 바보하고 관련이 있을까요? 이 카드 자체가 0번은 천왕성에 관련이 있기 때문에 우라노스하고 관련이 있죠. 우라노스는 하늘의 신입니다. 그러니까 하늘을 향해 자기가 하늘의 신답게 자기가 항상 보고 있는 곳은 멀리 이상, 하늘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하늘이라는 것은 또 뭡니까? 갑자기 구름이 낄 수도 있고 또 갑자기 비가 올 수도 있고 비 온 뒤에 뭐 햇빛이 쨍쨍하게 뜰 수도 있고 그 상황 상황 어떻게 변화와 변동이 있는 게 이 천왕상 카드죠. 그것도 갑자기 또 어떤 그 자유를 찾아 수없이 헤매는 역마적인 그런 카드가 이 0번의 카드입니다. 그래서 이런 전체적으로 어떤 물상적으로 변화 변동 자연을 여기에다가 질문을 넣어봐라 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러면은 결국은 이 또 이제 이 카드에서 볼 수 있는 그 질문 외의 모습을 본다면 지금 이 바보 카드가 서 있는 이 곳이 다 낭떨어져 있는 거죠. 낭떨어져 있다는 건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자체가 낭떨어져 딱 있을 때 되게 위험한 요소에 또 처해 있는 거죠. 한 발만 더 나아간다면 어떻게 바닥으로 떨어져서 사망할 수도 있고 크게 다칠 수도 있는 거죠. 이거를 또 이제 현실에 만약에 이걸 맞춰본다면 스릴이죠. 우리가 스릴을 즐길 때는 어떤 겁니까? 뭐 오토바이라든지 뭐 자동차 아니면 뭐 바이킹, 놀이동산 갔을 때 스릴 즐길 일이 있죠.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은 스릴을 즐길 수 있다. 스릴을 즐기, 바보카드 입장에서는 내가 보는 그 이상적인 그 형태 자체가 스릴을 즐기는 아주 그런 모습으로도 보일 수 있다는 거죠. 이 사람이 바보의 어떤 현재 상황은 위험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스릴을 진다. 어디에서? 저 바위 어떤 절벽 안에서 한 발만 딱 내디디면 그냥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인생의 어떤 변화가 또 올 수 있는 거고. 그래서 여기서 스릴이라는 것을 물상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또 다르게 보면 이 바보는 지금 밑을 자기 한 치 앞을 못 보고 있습니다. 아래를 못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옛날에 이런 속담이 있죠. 등장 밑이 어둡다. 등장이라는 것은 결국은 내가 있는 곳에서 주변을 못 살핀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주변 상황을 잘 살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또 될 수도 있고, 뭔가를 찾을 때 이 바보의 어떤 그 지금 현재 상황은 멀리 보고 있기 때문에 내 물건을 잃어버린다거나 그랬을 때 그 사람은 멀리만 찾는 거죠. 주변을 못 보고 분명히 자기 앞에 내가 잃어버린 물건이 있을 텐데 멀리 보고 있다. 그러면 질문에 내가 지금 현재 뭐 차키를 잊어버렸다. 차키를 찾을 수 있을까요? 라고 질문을 던져본다면 어떻게 답을 줘야 됩니까? 자기 등잔 밑이 어둡기 때문에 자기 주변을 살펴보라죠. 멀리 보지 말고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주변에 차키가 있으니까 주변에서 찾아봐라 라고 있는 거죠. 이런 게 다 물상자입니다. 그리고 좀 지금 또 주변에 보면은 강아지, 이거를 또 우리가 강아지라고 동물적으로 표현하지 말고 사람으로 만약에 표현을 한다면 여기가 직장입니다. 여기를 직장으로 한번 우리가 표현을 해보죠. 그럼 직장에서 지금 이 상사가 지금 이 상사 위에 또 어떤 그 윗사람이 있을 테고, 아니면 뭐 직장에서 뭐 식사를 하러 점심을 먹으러 어딜 가는데 신호대기에서 자기도 모르게 멀리 누군가를 쳐다보다가 길을 건너는 상황에서 여기서 차가 신호가 바뀌었기 때문에 차가 올 수도 있겠죠. 왜? 딴 생각한다거나 멀리 보다가 신호가 바뀐지도 모르고 가다 갈 때 누가 사람으로 표현한다면 아랫사람이 지금 직장 상사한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? 위험하다고 짚고 있죠. 말을 하고 있는 거죠. 근데 이 상사 입장에서는 먼 곳만 쳐다보고 딴 생각만 하다가 이 아랫사람 직장 상사의 직장 아랫사람에 의해서 이 사람을 어떻게 보면 직장 상사를 구해줄 수 있는 상황, 이런 상황으로 우리는 여러 가지 형태로 이 카드 하나를 가지고 우리는 다양한 방법으로 자꾸 유추도 하고 유추할 수 있고 공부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자꾸 상상을 어떻게 보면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다 보면 어떠한 질문을 받아도 이 내용의 이 자연적인 물상에 그 내용의 어떤 질문을 그대로 놓을 수 있다는 거죠. 오늘 뭐 입고 갈까요? 라고 질문. 오늘 뭐 출근을 해야 되는데 오늘 뭘 입고 가면 좋을까요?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. 그럼 다양하게 꽃무늬 옷, 그리고 아주 심플하게 간단하게 오늘은 뭐 추리닝을 입고 나간다, 아니면 반바지를 입고 나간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리는 월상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. 그럼 만약에 또 이분이 장사하는 사람입니다. 장사꾼이야. 장사꾼인데 뭔가를 지금 조금 더 확장을 시키려고 하는 상황인데 질문자가 내담자가 와서 제가 지금 뭐 사업을 하려고 있는 상황인데 조금 더 사업 자체의 어떤 구상을 확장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이런 질문이 나왔을 때 어떻게 그럼 여러분들은 그 내담자분한테 설명을 할 수 있을까요? 질문해 드릴 수.
그럴 때는 지금 이 그 0번 그 바보 카드가 어떻게 보면 내담자겠죠? 내담자가 되는 거죠. 내담자가 지금 이 상황에서 한 발만 더 내디디면 어떻게 했습니까? 부도가 날 수가 있는 거죠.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. 왜? 이 내담자 입장에서는 지금 조금 지금 뭐 잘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잘 장사가 안 돼서 뭔가를 좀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는 상황인데 타로 카드를 보러 와서 이런 질문을 했다고 가정하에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는 현상 유지를 해라. 한 발만 더 나가면 부도가 날 수도 있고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한 발을 내딛지 말고 지금 상황에 만족을 하고 여기서 현상 유지할 수 있게끔 여기서 뭔가를 준비를 해라. 이렇게 물상적으로 또 이렇게 답을 줄 수가 있는 거죠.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성 질문, 어떤 질문을 넣어도 여기 이 카드에 맞춰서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이렇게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 게 물상 타로입니다. 그냥 단순하게 뭐 키워드로만 본다면 뭐 출발해, 새로운 출발, 자유, 여행, 뭐 속박에서의 어떤 탈출이다, 뭐 무모함, 이런 뭐 여러 가지가 나오겠죠. 근데 이거는 키워드 방식이고 물상적으로 항상 접근을 한다면 지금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그 다양한 스릴을 즐길 수도 있고 뭐 등장 및 뭐 또 뭐 회사에서 이 아까 그 뭐 신호가 바뀐 상태에서 상사가 신호를 모르고 딴 생각하다고 걸어갈 때 아랫사람이 지금 걔가 짖듯이 이 사람을 구해줄 수 있는 이런 그런 귀인이 될 수도 있는 거죠. 아니면 또 다르게 보면 지금 이 강아지도 보는 곳이 이 주인의 모습처럼 같은 곳을 보고 있겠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주인이 한 발을 내딛는다면 이 강아지도 모르고 한 발을 같이 한 발을 내딜 수도 있겠죠. 왜? 주인 따라가니까. 그럼 동반 위험이 함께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. 그럼 만약에 이걸 또 동업자라고 생각을 했을 때 동업에 관련해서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만약에 질문을 내담자가 하셨을 때 이런 상황이 온다면 둘 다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오늘은 자제해라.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겠죠. 오늘 또 어디를 가야 돼. 친구랑 어디를 가야 되는 상황이 이 카드가 나왔다 그러면 또 어떻게 얘기합니까? 오늘은 조심해라. 위험한 뭐 차로 인해서 위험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산에 간다 그러면 이 바위 주변에 갔을 때는 항상 낭떠러지를 조심해라. 누구랑 같이 간 동반자하고. 왜? 동반 위험이 있기 때문에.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타로 하나의 여러 가지를 우리는 이 물상적으로 끄집어낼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물상의 어떤 다양한 방법으로 자연적인 현상을 조금 더 이 상담할 때 조금 더 깊이 있게끔 내담자분에게 상담을 충분히 해줄 수 있고, 보이지 않는 내용을 여러 가지 상황에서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내용 평상시에 또 뭐 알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또 전혀 모르고 있던, 아, 이렇게도 볼 수 있겠구나 라고 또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어떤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하는 연습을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이게 78장의 카드지만 지금 이 바보 하나 카드를 가지고 지금 16분이라는 시간을 말씀드렸습니다. 그러면 이 16분 안에 되게 다양한 이 카드 하나인데 더 끄집어낼 수 있죠. 조금만 더 깊이 본다면. 그래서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시다 보면 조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, 마지막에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 이 바보가 가지고 있는 꽃, 오늘 여자친구한테 어떤 선물이 필요할까요? 라고 질문을 했을 때 만약 이 카드가 나왔다 그러면 뭡니까? 꽃을 선물해라. 물론 꽃의 어떤 종류는 있겠지만 그냥 꽃의 어떤 흰 장미를 보는 게 아니라 꽃으로 우리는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. 오늘은 꽃을 선물하면 여자친구가 너무 좋아하겠죠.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방식을 좀 다양하게 좀 펼쳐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